아, 이거 모니터 두기가 공간도 좁고 애매한데. 스피커를, 마우스를, 와, 이거 모니터 개 암 걸리네. 그럼 모니터 암. 또하! 안녕하세요, 또예요. 오늘 보여드릴 건 컴퓨터의 필수품 중 하나인 모니터예요. 제가 가져온 이 모니터는 구매하시면 모니터 암도 추가로 들어있어요. 관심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모니터의 종류나 모니터 암을 사용했을 때 얼마나 편한지 잘 모르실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 책상 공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어요. 카멜 CM2710 모니터 암을 추가로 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요. 모니터 암으로 유명한 회사 카멜사의 제품이에요. 가격은 16만 8천원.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죠. 설치 영상 먼저 보시고 사용 후기도 말씀드릴게요. 바로 가쇼! 설치스! 새로 컴퓨터를 설치하면서 모니터를 같이 설치해봤어요. 안에 모니터 암과 모니터가 같이 들어있어요. 이건 모니터 안에 들어있는 일반적인 받침대고요. HDMI 케이블과 어댑터가 들어있어요. 모니터가 심플하고 깔끔하죠? 케이블 꼽는 곳이 밑을 향하게 되어 있고요. 원래 모니터만 구매하면 이렇게 바로 꼽고 이용하시면 돼요. 근데 우린 세트로 구매했으면 모니터 암도 설치해야겠죠? 가성비 정말 좋은 모니터 암이에요. 이렇게 설명서와 모니터 암, 각종 나사가 들어있어요. 책상은 당연히 튼튼해야겠고 거치대 밑부분에 먼저 나사로 연결해요. 튼튼하죠? 그리고 책상 두께에 따라 조절해서 조이는 부분을 연결해요. 묶여있던 케이블 타이를 꽉 잡은 상태에서 풀어주는데 확 벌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잘라줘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께가 맞는지 확인해요. 이제 모니터와 연결할 건데 모니터 뒤에 베사홀 위치를 확인하고 여러가지 들어있는 나사 중에 크기나 깊이가 맞는 나사를 찾아서 연결해요. 모니터에 손상이 없도록 와셔를 잘 맞춰서 나사를 조여줘요. 모니터암 중간 부분에 위아래로 움직이는 부분의 텐션은 육각렌치로 풀거나 조여서 맞춰줘요. 이렇게 설치는 완료됐고요.
모니터 암 밑부분에 케이블을 넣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커버도 있어요. 설치하고 보니까 베젤도 굉장히 얇은 편이어서 디자인적으로도 꽤 만족스러웠어요. 사용 후기 영상으로 이어갈게요. 보시면은 모니터에 무결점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데 무상 AS 2년은 물론이고 모니터에 불량 화소가 한 개라도 있다면 바로 교환을 해준다는 그런 뜻이에요. 일반 모니터는 브랜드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불량 화소 몇 개 정도는 교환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 모니터와 모니터 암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모니터 암을 이용하면 이렇게 자유로운 위치 조절이 가능하고요. 모니터를 두 대 이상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로로도 이용이 가능해요. FHD 해상도의 주사율은 75Hz고요. 사이즈는 16:9 비율로 요즘 나오는 일반적인 모니터 비율이에요. 화면 크기는 27인치로 개인용 컴퓨터 쓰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적당한 크기예요. 거기에 시력을 보호해주는 기능인 플리커 프리 기능과 low blue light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플리커 프리는 모니터의 백라이트 깜빡임 현상을 제거해서 눈의 피로나 두통 등의 증상이 없이 모니터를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Low blue light는 모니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를 차단해주는 기능인데 블루 라이트에 오래 노출되면 눈에 손상을 가져올 수 있어요. 모니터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패널이에요. 이 패널의 종류를 크게 나눠보면 TN 계열, IPS 계열, AV 계열, VA 계열로 나뉘는데 이 모니터는 VA 패널이에요. 광시야각의 가성비가 가장 좋은 패널이고요. 실제 화면을 비교했을 때 시야각이 좁으면 이런 식으로 옆에서 봤을 때 확 어두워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높은 명암비와 높은 색재현율을 가지고 있어서 영상을 보시거나 디자인, 그래픽 관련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용하시기에 좋은 모니터예요. 게임을 하시는 분들도 고주사율을 필요로 하는 FPS 게임이 아니라면 충분히 이용하시기에 무리 없는 모니터고요. 고주사율 모니터는 그만큼 컴퓨터의 성능도 어느 정도는 따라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도 저는 이 모니터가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모니터다 라는 생각을 해요. 저도 지금 작업하면서 쓰고 있고요. 자, 이제 바로 마무리! 이 모니터 구매하는 걸 고려 중이신 분들 중에 고주사율 모니터를 필요로 하신 분들을 제외하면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모니터고요. 모니터 암을 설치할 때 많은 공간을 필요로 하진 않아서 기존의 모니터가 있으신 분들은 듀얼 모니터를 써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이게 가성비도 가성비인데 컴퓨터 모니터다 라고 쓸 수 있는 모니터 중엔 거의 가장 저렴한 모니터예요. 근데 진짜 듀얼 모니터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들은 모니터 한 개 절대 못 써요. 굳이 뭐 작업하고 이런 거 아니더라도 뭐 계속 쓰게 돼. 듀얼 모니터 안 쓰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진짜 좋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밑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도움이 안 되셨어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도움이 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윤또였어요. 또 봐. 또 봐.